반데 구루남 차라나 라빈데 산달 쉬타 스와트마 수카 바보테. 자, 이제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밑으로 접고 왼다리를 위로 세운 다음에 무게중심이 약간 앞에 있어요.
예.
그래서 왼쪽 엉덩이가 떠 있어요. 이제 오른팔을 왼쪽 무릎 바깥쪽에 걸고 한 번 더 내가 왼손으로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깊숙이 걸고, 좋아요. 이제 팔을 돌려서 허벅지 사이에 주먹이 가면 왼손을 돌려서 등 뒤에서 잡아줍니다. 우와, 잘한다. 그대로 오른쪽 허벅지랑 무릎에 무게를 실어서 왼쪽 엉덩이 뜬 채로 뒤를 보세요. 5번 호흡합니다. 하나, 넷, 다섯. 좋아요. 천천히 풀고 비냐사 하고 요거 오른쪽 왼쪽 한 번씩 더 연습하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잘했어요.